자끄 엘룰 묵상집. 존재와 행위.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영성이란 물러서는 침묵과 적극적으로 나서는 참여, 내면의 성찰과 드러나는 실제적 행동이 이루어내는 마음의 리듬이다. 자끄 엘룰. 자기개발과 개인적인 묵상, 고요한 시간 등에만 초점을 맞추는 영성은 기독교 제자도를 왜곡합니다. 투쟁과 사역, 베푸는 일에만 관심을 두는 영성 역시 그 자체로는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이 두 가지 영성이 하나가 될 때 믿음대로 실천하고 기도와 더불어 실제로 행동에 옮기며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이웃을 섬길 에너지를 공급받는 영성 생활의 리듬이 탄생합니다. 존재는 행위로 나타나야 한다는 자끄 엘룰의 주장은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행위가 우리 존재를 규정하는 전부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인간의 존재는 일꾼이나 생산자 혹은 역사에서 제 역할을 해내는 배우 따위를 넘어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대리인으로서 그가 지으신 세계를 다스리는 자리, 즉 청지기적인 마음과 섬김을 요구하는 자리로 부르셨지만 그와 동시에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베푸는 사역은 언제나 기도에서 태어나고 중보를 통해 유지됩니다. 또한 베푸는 사역은 항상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끕니다. 선한 일이 이루어지려면 인간의 지혜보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끄 엘룰의 깊은 영적인 성찰이 그대의 영혼을 더욱 풍요롭게 하기를 원합니다.